소리뉴스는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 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0월 15일 수요일 뉴스웨이브 25 소리뉴스입니다. 2025년 조지아 지방선거 조기투표가 14일 막이 올랐습니다. 14일부터 31일까지 귀넷 풀톤 카운티 등 최소 13개의 카운티에서 사전투표가 실시되며 각 카운티의 조기투표소 위치는 조지아주 내무부의 내 투표 페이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한인 후보 사라박 후보가 둘루스 시의원 제1지구에 무소속으로 출마해 현직 시의원 제이민 하크니스 후보와 사파야트 아흐메드 후보와 맞붙습니다. 한인사회에서는 사라박 후보의 정책과 지역사회 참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둘루스 시의원 조기투표 일정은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전 7시에서 오후 7시, 주말에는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이며 선거일은 11월 4일 화요일 오전 7시에서 오후 7시까지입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시 카운티 선거와 함께 조지아 공공서비스위원회 위원 2석을 뽑는 주 전체 특별선거도 진행됩니다. 공공서비스위원회는 전기, 가스 등 공공요금 인가와 규제를 담당하며 일부 지역 주민은 공공서비스위원회 선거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애틀란타 시장 선거에서는 현직 안드레 디킨스 시장이 재선에 도전하며 정치 신인 헬무트 러브 도마갈스키, 칼레마 잭슨, 에디 앤드류 메러디스 후보와 경쟁합니다. 귀넷 카운티와 디캡 카운티에서는 한국어 등 다양한 언어로 된 샘플 투표용지를 제공하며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 애틀란타 지부는 핫라인을 운영해 메트로 애틀란타 주요 투표소에서 투표소 통역 도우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복기술진흥원 미주지회가 애틀란타 국제공항과 함께 오는 16일 2025 한복의 날 경축 행사를 공항 국제선 F 콩코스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해에 이어 조지아주가 미국 내 네 번째로 한복의 날을 공식 제정한 것을 기념해 마련된 자리로 애틀란타 공항을 찾는 전 세계 여행객들에게 한복의 아름다움과 한국 전통 문화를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연간 1억 명 이상이 이용하는 하츠필드 잭슨 애틀란타 국제공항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한복의 세계적 위상과 문화적 가치 확산에 특별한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F 콘코스 면세점 앞 특별전시 공간에서 조선시대 궁중복식과 왕실 한복 전시, 한식 시식, 한국문화체험 프로그램 등이 진행됩니다. 특히 올해는 공항 및 항공사 직원, 국제선 승객들이 직접 한복을 입어볼 수 있는 한복 체험 행사가 주된 프로그램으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화체험 프로그램은 한복자원문화재단의 후원으로 진행되며 한복 전시 및 체험, 한글 이름 써주기, 민화 색칠 등 다양한 콘텐츠로 한국 문화를 소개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애틀란타 공항 부사장, 델타항공 마케팅 부사장, 디캡 카운티 커미셔너 래리 존슨, 그리고 둘루스 시의원 출마자 사라박 등이 참석해 축하 인사를 하고 한복의 날 제정의 의미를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경축식의 하이라이트로는 한컬처 아카데미가 선보이는 대형 태평무 공연이 예정돼 있어 공항을 오가는 내외국인들에게 한복의 품격과 한국 전통예술의 우아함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이은자 지회장은 세계 최대 국제공항에서 한복의 날을 기념하게 돼 매우 뜻깊다면서 이번 행사를 통해 한복이 한국의 전통의상을 넘어 세계인과 소통하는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이용객이 많은 공항 중 하나인 하츠필드 잭슨 애틀란타 국제공항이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를 민주당 탓으로 돌리는 국토안보부 영상 상영을 거부하며 정치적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크리스티 엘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이 출연했으며 TSA 검문소에서 직원들이 무급으로 근무하는 동안 상영될 예정이었습니다. 공항 측은 팍스5 애틀란타에 보내온 성명에서 하츠필드 잭슨 애틀란타 국제공항은 모든 여행객에게 중립적이고 환영하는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연방 및 공항 내부 정책에 따라 최근 배포된 국토안보부 영상을 공항 통제 미디어에서 상영하지 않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노엠 장관은 TSA의 우선 과제는 여러분이 안전을 유지하면서 가장 쾌적하고 효율적인 공항 경험을 하도록 하는 것이다라며 그러나 의회 내 민주당이 연방정부 예산을 승인하지 않아 여러 운영이 영향을 받고 있으며 대부분의 TSA 직원이 무급으로 근무하고 있다라며 셧다운 책임을 특정 정당으로 돌렸습니다. 전국 공항 관계자들은 영상 상영 거부 이유로 정치적 성격과 하치법 위반 가능성을 들었습니다. 하치법은 연방 직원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선거나 정부 프로그램 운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금지하는 법입니다. TSA 검문소는 일반적으로 여행객 환영이나 안전 안내 영상을 상영하지만 정치적 색채가 강한 내용은 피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CNN에 따르면 시애틀 타코마, 피닉스 스카이하버, 라스베이거스 해리 리드, 포틀랜드 국제공항 등이 영상 상영을 거부했으며 버팔로, 샬럿, 클리브랜드, 로스앤젤레스 공항도 상영 계획이 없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14일째를 맞으면서 항공 시스템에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TSA 직원과 공항 관계자들이 무급으로 근무하면서 지연과 인력 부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지난 일요일 미국 내 8천여 편의 항공편이 지연됐으며 271편은 취소됐습니다. 셧다운으로 인한 여행자 불편은 계속 확대될 전망입니다. 조지아주 잭슨 카운티 I-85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대형 추돌 화재 사고로 8명이 숨진 가운데 트럭 운전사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사고는 13일 오후 4시 11분경 커머스 인근 I-85 북쪽 147마일 지점에서 발생했습니다. 해목이 몰던 트랙터 트레일러가 앞서가던 닷지 그랜드 캐러밴을 뒤에서 들이받으며 6중 연쇄 추돌로 이어졌습니다. 충돌 직후 밴이 폭발 화재로 번지면서 차량에 타고 있던 8명 전원이 사망했습니다. 잭슨 카운티 부검관 제프 로저스는 사망자 중에는 3명의 성인과 5명의 미성년자가 포함돼 있다며 모든 피해자의 신원은 현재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해목을 현장에서 체포해 잭슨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했으며 보석금은 9만 3천 달러로 책정됐습니다. 그는 2급 차량 과실치사 8건, 태아치사, 산만 운전, 차간거리 미확보, 번호판 미갱신 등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번 사고에는 애틀란타의 동물보호단체 퍼키즈의 구조밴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해당 밴은 버몬트주 파트너 보호소로 고양이 37마리를 이송 중이었으며 사고로 운전자가 부상당했습니다. 퍼키즈 측은 성명을 통해 이번 사고로 목숨을 잃은 가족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한다며 운전자와 32마리의 고양이는 구조됐지만 2마리는 아직 실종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순찰대 특수충돌 재구성팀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며 연방교통안전위원회도 이번 사고에 대한 안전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현재 모든 조사 결과는 예비 단계라며 정확한 사고 경위는 추후 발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3주째 이어지면서 의료계와 시민단체들이 오바마케어 세액공제 종료로 인한 건강보험료 급등 사태를 경고하며 조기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10일 아메리칸 커뮤니티 미디어 주최 언론 브리핑에서 전문가들은 올해 말 종료 예정인 ACA 세액공제가 연장되지 않을 경우 최대 400만 명이 보험을 잃고 보험료가 평균 18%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월 보험료가 현재보다 3배 이상 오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영리재단 패밀리 USA의 앤서니 라이트 사무국장은 보험사들은 이미 세액공제 만료를 전제로 보험료를 책정하고 있다며 400만 명이 빠져나가면 위험군이 좁아져 전체 보험료가 상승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메인주 예시를 들어 연소득 6만 5천 달러인 60세 주민의 월 보험료가 462달러에서 1,400달러로 급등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농촌 지역 의료 인프라가 열악한 곳에서 피해가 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세액공제가 사라지면 병원과 보건소의 유료 환자가 줄고 무상진료 부담이 늘어나며 일부 의료기관은 문을 닫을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예산정책 우선센터의 제니퍼 셀리번 보건담당 국장은 ACA 가입자의 93%가 세액공제를 받고 있다며 혜택이 사라지면 저소득층, 유색인종, 자영업자가 큰 피해를 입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2021년 세액공제 강화 이후 흑인 가입률은 186%, 라틴계는 158% 증가했습니다. 브루킹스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소득이 낮아 보험료를 내지 않던 제로 프리미엄 제도가 폐지되면 약 40만 명이 즉시 보험을 잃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이저 패밀리 재단 조사에서도 미국인의 70%가 세액공제 종료 시 보험 유지가 어렵다고 답했고 40%는 보험 포기 가능성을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결정에서 비롯된 전국적 위기라고 강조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기한 내 의회가 세액공제를 연장하지 않으면 약 400만 명이 건강보험을 잃고 의료비 부담 위기가 전국적으로 확산될 것이라며 초당적 합의를 통한 조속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북알라바마 대학교가 추석과 한글날을 맞아 처음으로 한국문화 주간 행사를 열어 지역사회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북앨라배마대학교 한국문화클럽 주최로 지난 6일부터 9일까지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북앨라배마 지역의 유일한 한국어 학점 과정과 한국문화클럽을 홍보하고 지역사회 주민들이 함께 한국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한국어 수업과 한국문화클럽을 담당하고 있는 김미정 교수는 추석과 한글날을 기념하며 K-팝과 전통춤, 음식 등 한국 문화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싶었다며 특히 전통무용 공연을 위해 헌츠빌에서 플로렌스까지 와주신 공연자들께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4일간 이어진 한국문화주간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첫날인 6일 추석 행사에서는 참가자들이 한복을 입고 한국 음식을 나누며 윷놀이를 즐겼고 7일에는 한국어 학습자와 한국 학생들이 함께하는 한국어 테이블이 열려 언어와 문화를 함께 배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한편 북알라바마의 한국어 프로그램은 2023년 가을 학기에 정식 학점 과정으로 처음 개설된 이후 한국문화클럽과 K-팝 댄스팀으로 확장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과 2025년 여름에는 한국 Education Abroad 프로그램을 운영했으며 올해 가을 학기에는 대면 한국어 수업과 함께 KO 101 온라인 과정이 새롭게 개설됐습니다.
김미정 교수는 이번 한국문화주간이 학생들과 지역사회가 함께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즐길 수 있는 의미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교류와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꾸준히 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10월 15일 수요일 소리뉴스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